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의 말씀을 같이 우리 합독해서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살리면 살리라. 아멘. 이제 전도자를 통해서 크리스천이 드디어 좁은 문 앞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이제 좁은 문 앞에 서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좁은 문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 여정이 똑같습니다. 우리는 좁은 문을 향해 걸어왔고 어쩌면 좁은 문을 지금 통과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그 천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거룩한 천국의 삶으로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좁은 문을 향한 여정을 우리가 걸어왔다면 이제 그 좁은 문 앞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이제 그 문을 열고 그 좁은 길로 이제 다시 한번 걸어가야 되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넓은 길은 멸망으로 인도한 길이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은 그 좁은 문을 통과하는 삶이 무엇인지 그 참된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천로역정 속 크리스천은 전도자의 안내를 받아 좁은 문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좁은 문으로 인도했던 그 전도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은 먼저 예수를 믿고 먼저 그 좁은 문을 통과했던 사람들이 바로 전도자입니다. 바로 우리와 같은 성도들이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게 된 것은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선택일 수도 있지만 더 넓게 봐서는 우리 주변을 살피고 우리 교회의 연약한 성도들을 살피면서 행여라도 크리스천과 같이 길을 헤매고 좁은 문을 찾지 못하고 수렁에 빠져 있거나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손을 내밀어주고 그들에게 내가 먼저 걸어갔던 그 믿음의 길을 제시해주면서 함께 우리가 그 도성에 이를 수 있도록 동역하며 힘을 다하는 것이 바로 먼저 믿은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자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을 좁은 문으로 인도하는 사명자로서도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은 물론 개인적인 구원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신앙의 여정을 통해서 함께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연합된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좁은 문에 도달한 크리스천이 좁은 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좁은 문 위에 이런 성구가 쓰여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라고 하는 이 문구가 이 좁은 문 위에 탁 이제 붙어 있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은 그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했냐면 그 문을 향해서 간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문을 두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이 좁은 문을 통과하기로 원하오니 이 문을 열어줄 것을 요청하는데, 여러분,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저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크리스천의 고백이 어쩌면 우리의 고백처럼 들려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갔을 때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하나님의 긍휼로 살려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긍휼은 아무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은혜로 건져주시는 것이 긍휼입니다. 그래서 지금 크리스천은 자신의 처지를 알기에 좁은 문 앞에 이르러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간절하게 외치는 거예요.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구원은 우리의 행위나 업적이나 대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우리가 덕을 베푼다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것들로 대접한다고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있어야지만 우리는 결단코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이 말하고 있는 이 좁은 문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바로 반드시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여러분, 육신대로 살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었을 때에 마귀가 어떻게 속삭입니까? 그것을 먹는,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육신의 삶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는 결단코 죽게 됩니다. 이 죽음은 육신적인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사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이 영적 사망의 자리에 이르게 되면 우리는 영원한 고통 속에서 그 시간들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육신대로 산다는 삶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을 오늘 성경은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가치가 하나님과 상관없으면 그것이 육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 여러분, 가정을 세우고 직장에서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취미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인생의 시간들을 살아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가치 있는 일들이 첫 번째의 목적이 뭐가 되는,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느냐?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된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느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되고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먼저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모든 삶의 시간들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그 모든 것들은 나의 삶을 위한 것이죠. 나의 욕심을 위한 것이죠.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죠. 결단코 이것으로는 우리가 결단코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호흡하고 숨쉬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내가 살아왔던 모든 이 하루의 삶의 시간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우리가 그렇게 살아온 것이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잘 살아오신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내 삶의 가치를 가지고 여러분 이 하루의 삶을 살아왔다면 우리는 한 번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또 하나 육신대로 사는 것은 신앙의 겉모습은 있으나 본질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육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신앙적으로는 겉모습은 예수 믿는 사람 같아요. 그러나 그 본질 속에는요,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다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경험이 없다는 거예요. 그저 교회를 출입하고 예수의 옷을 입고 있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음 자체가 숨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죽은 신앙이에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교회 속에 머물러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나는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까? 겉모습은 우리 교회의 성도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 신앙 속에 본질적 신앙이 있는가, 다시 말하면 말씀을 붙잡고 살고자 하는 그 믿음의 결단과 고백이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걸어가는 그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뭐 전부가 되시더라고 늘 말하면서도 실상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신앙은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내가 의지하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우리의 삶에서 의심으로 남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교회에서는 성도 같으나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과 별반 다름이 없는 모습은 결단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육신대로 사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모습들을 보여줍니까? 교회에서는 덕스럽고 교회에서는 신앙이 좋은 것 같고 교회 속에는 믿음생활, 기도생활, 말씀생활 잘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세상에 나아갔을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일날 보여주었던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삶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중적인 신앙인 거예요. 내가 교회에서 보여, 보여주었던 그 온전하고도 거룩했던 그 신앙의 거룩함들이 세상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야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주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삶 속에서 우리가 만나고 행하는 모든 그 인생의 시간 속에서 누군가가 나를 바라봤을 때, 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면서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면 우리는요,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지 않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처럼 느껴져야 돼요. 혹시 예수 믿으십니까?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삶을 통해서 그런 고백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런 삶의 모습이 나타납니까? 내가 예수의 형상을 닮아가고 내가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 앞에 내 자, 나 자신의 삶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예수 믿어도 여러분 우리 속에 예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을 산다 말하면서도 아무도 내가 이 교회에 다니는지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육신의 삶을 살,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삶은요, 신자와 불신자를 구분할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육신대로 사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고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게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육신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삶으로 살아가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좁은 문을 통과하는 삶을 통해서 이, 전, 이 크리스천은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믿음의 어떤 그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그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의 여정 속에서 어쩌면 더 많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이 그 앞에 놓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두 가지의 문이 항상 놓여 있습니다. 넓은 문과 좁은 문. 어떤 유명한 유럽 성당 입구에는요, 두 개의 문이 나란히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크고 화려해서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고, 한 문은 너무나 작고 좁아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는 들어갈 수 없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넓고 화려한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문 뒤에는 넓은 뜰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좁은 문, 작고 낮은 문을 기어서 들어가면 그 안에는 예배할 수 있는 성당의 본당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엎드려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좁은 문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는 그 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겸, 좁은 문은 겸손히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문임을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적인 삶을 우리의 시간 속에서 좁은 문의 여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뤄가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혼에 대한 사모함이 없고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없고 말씀에 대한 그 약속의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결단코 좁은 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넓은 문을 선택할 것이고 편하고 쉬운 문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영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착하게 사는 삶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삶, 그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어떤 그 기독, 기독교적인 어떤 틀 속에서 우리가 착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영적인 삶의 모습을 가진 성도의 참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나의 의를 다 접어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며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높임을 우리가 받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것이 영적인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따르는 삶이 영적인 삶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여러분, 그 따름의 삶이 무엇입니까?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의 행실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삶을 선택할 수 있을 때, 여러분, 그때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 손에 쥔 것을 놓아야 되고 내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모든 그 세상적인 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삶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과 손해와 불편을 감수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불편하십니까? 예수 믿으면서 손해와 여러 가지 많은 고난을 받으면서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게 여길 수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손해보는 것이 낫습니다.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 낫습니다. 내가 오히려 불편을 감수하면서 그 길을 걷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 앞에는요 영광인 것이고, 그것이 진짜 예수 믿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삶을 살아내는 삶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많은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비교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의 신앙의 현주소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내가 지금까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얼마나 많은 손해를 감수했느냐, 얼마나 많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살아왔느냐, 아마 주님은 그것을 우리 가운데 보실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묵묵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삶을 복되다 말씀하여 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막상 우리가 손해보는 거 싫어하지 않습니까? 불편한 자리에 이르는 것도 싫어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통하여 고난받는 것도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진짜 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 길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거예요. 그 길을 통과해야지만 예수의 복음 앞에 우리의 삶을 더 기쁨으로 확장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성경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영광의 자리에 이른다고만 말하지 않아요. 무엇을 덧붙입니까? 너희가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우리는 그런데 고난을 자꾸만 밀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을 우리가 내게는 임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가 많은 거예요. 하나님, 내게서 이 고난을 물리쳐 주옵소서. 내게는 이런 고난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영광의 하나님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주님께서 감당하셨던 그 고난의 자리도 함께 감당하는 것이 진짜 영적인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 가운데 고난을 감당해라, 고난의 자리로 나아가라고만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약속이죠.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을 선택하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는데, 여러분, 그 고난이 우리의 삶을 누르고 힘들고 어려운 삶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몰아쳐갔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영광이 내가 살아왔던 그 고난을 다 잊게 만들 만큼 엄청나고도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지금 당장은 고난의 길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살아가지만 분명한 것은 약속의 하나님이 그 고난 끝에, 고난 끝에 주어질 그 영광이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 것인지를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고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좁은 문은 고난의 문이지만 동시에 영광의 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들은요, 고난을 넘어선 영광을 바라보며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어느 성도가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사가 불법적인 지시를 내리면서 그것을 진행하도록 강요를 합니다. 그때 이 사람은 고민에 빠지죠. 상사의 말을 듣고 불법을 행하면 회사에서 인정받고 훨씬 더 진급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 불법에 가담한다면 나의 신앙을 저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갈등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곧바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 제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그는 신앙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예이지만 여러분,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나에게 이득이 주어지는데 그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거짓을 행하고 하나님을 잠시 동안 잊어버리고 내 믿음을 잠시 가두어 두었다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단코 좁은 문을 걸어갈 수가 없어요.
좁은 문의 선택은 바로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앞에서 내 삶을 더 겸비하게 낮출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는 여전히 육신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일에 우리의 삶은 성도로 보이지만 평일에는 세상 사람과 별반 아무런 차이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원은 있으되 회개와 변화는 없는 신앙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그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입술의 고백만 있을 뿐 삶에는 아무런 도전도 변화도 결단도 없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잘 알고 있는 한 청년 의사의 이야기입니다. 책으로도 나왔는데요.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내용입니다. 안수연 의사의 이야기인데요. 주인공은 어린 시절부터 꿈을 꾸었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어서. 그런데 여러 가지 많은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계속해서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바보 의사로 불려지는 한 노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진정한 의사의 꿈을 그 마음 가운데 새롭게 갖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돈과 명예를 쫓는 대신 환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그리고 진짜 의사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 청년 의사는 그 나이 많은 의사를 통해서 진짜 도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그분처럼 환자를 돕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진 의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노력을 해서 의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마치고 이제 인턴십으로 병원에 오게 되죠. 청년 의사는 이번 첫날부터 한밤중이면 환자를 찾아가 모든 환자들에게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의 마음에 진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을 가지고 환자를 진정한 가족처럼 대했던 것입니다. 환자들도 이제 그 청년 의사의 기도를 기다립니다. 환자는 예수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청년 의사가 믿는 어떤 신이라면 한번 믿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도 많은 환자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청년 의사는 물질뿐만 아니라 마음과 시간까지 항상 아끼지 않고 나눈 사람이었고, 때때로 고가의 혈전용해제 병을 깨뜨려 발을 동동 구르던 초보 간호사를 위해서 병원 곳곳을 헤매면서 그 약품을 어렵게 찾아주기도 했습니다. 기흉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만취 상태의 환자가 하루 종일 굶었다는 말에 컵라면을 끓이고 직원 식당에 가서 밥 한 덩이를 얻어와서 그 환자에게 대접했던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가방 속과 책상 속과 의국에서는 항상 기독서적과 찬양 테이프를 준비해서 언제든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눠주며 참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의사였습니다. 이천 년 의약 분업이 실시되고 의사들이 파업에 나섰을 때 이 청년 의사는 끝까지 병원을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환자 곁에 의사는, 의사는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소명 때문에 그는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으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군의관으로 근무하던 청년 의사는 사격훈련을 지원 나갔다가 병사들과 함께 풀밭에서 식사를 했고 그때 유행성 출혈열에 감염되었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왔고 청년 의사는 보름 남짓 사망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 오일 밤 열 시 삼십 분 예수와 같은 나이인 만 삼십삼 세의 죽음을 맞이했고 하나님 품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청년 의사, 이 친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의사가 되기를 원할 때 어떤 마음으로 의사가 됩니까? 남들보다 나은 계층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남들보다 나은 그 삶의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 의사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청년 의사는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가지고 진정한 의사의 본을 통해서 그 많은 환우들에게 참 복음의 모습을 보여주어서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삶입니다. 비록 짧은 시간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의 인생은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귀하고 복 있는 삶이 아니었겠습니까? 좁은 문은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욕심을 가지고도 좁은 문에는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내 욕심, 내 자랑, 내 세상적인 집착을 다 내려놓아야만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은 욕심과 내 자랑과 여러 가지 많은 세상적인 그 마음들이 내 속에 있다면 우리는 지금 좁은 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를 다니고는 있지만 우리는 결단코 좁은 문에 통과하지 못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문은 외롭고 힘든 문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끝은 영원한 생명과 영광으로 이어진 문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여러분 그 문을 들어서는, 그 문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 좁은 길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좁은 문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성도라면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문이에요. 피할 수도 없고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믿음의 사람이 반드시 건너가야 될 문입니다.
넓은 길은 즐겁고 편안해 보이지만 결국은 사망입니다. 좁은 문은 힘겹고 외로워 보여도 그 길에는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 길에는 반드시 우리를 향한 영광의 은혜가 준비되어 있음을 우리가 믿고 그 약속을 우리가 붙잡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좁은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두 길이 있습니다. 육신의 길과 영의 길, 넓은 길과 좁은 길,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좁은 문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우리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으십시오. 하나님 앞에 복음으로 산다 우리가 말하지 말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나타내십시오. 세상 속에서 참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함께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수요일 밤 예배를 통해서 또 한 번 말씀을 듣습니다. 크리스천이 이제 고난의 여정을 통해서 좁은 문 앞에 이르렀습니다. 좁은 문 앞에서 주님 앞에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좁은 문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어쩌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하나님께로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넓은 길을 선택하고 세상의 길을 사랑하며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많은 그 즐거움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좁은 길을 통과하지 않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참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참 그리스도의 삶을 통하여 믿음의 성도의 삶을 걷기를 원한다면 마지막 순간까지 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영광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